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의 집이자 이동수단, 고급스러운 삶을 그대로 담아낸 새로운 방식의 이동형 주거 공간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byd 모터홈입니다. 전기차 기술의 선두주자 비와이디가 이번에는 모터홈 시장에 뛰어들며 또 한 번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모터홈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byd 모터홈은 보는 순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곡선형의 유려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광택 블랙과 매트 실버의 투톤 바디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전면에는 BYD 로고와 byd 모터홈이라는 이름이 발광형 글씨로 새겨져 있어 브랜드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측면으로 이어지며 차량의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부여합니다. 거대한 파노라마 전면 유리는 운전석에서 마치 비행기 조종석에 앉은 듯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차량의 측면으로 이동하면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시작됩니다. 이중층 구조의 더블 데커 디자인은 단순한 크기 확대를 넘어서 공간 효율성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욕실 등의 생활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 이 층은 침실과 라운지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파노라마 윈도우는 두 층 전체에 걸쳐 있어 어디에 앉든지 외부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차량 오른쪽 측면에는 접이식 자동 계단이 장착되어 있으며 계단 가장자리는 노란색 엘이디 라이트로 빛나 어두운 곳에서도 환영받는 듯한 입장을 연출합니다. 왼쪽 측면에도 비슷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캠핑 모드로 전환 시 확장형 플랫폼과 외부 바비큐 모듈도 설치 가능합니다. 뒷면은 또 다른 감동을 줍니다. 상단은 커다란 곡선형 글라스로 마감되어 있어 이 층에서의 view가 탁 트여 있습니다. 전체 후면에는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BYD 로고와 모터홈 이름이 중앙에 큼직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고급 승용차와 같은 매끄러운 마감, 공기역학적 디자인, 그리고 보조 후면 카메라 시스템까지 그야말로 기능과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는 후면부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마치 프리미엄 아파트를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먼저 거실 공간은 넓은 L자형 천연가죽 소파와 원목 마감의 커피 테이블, 벽면에 장착된 육십 인치 오엘이디 스마트 티비가 어우러져 고급 라운지 그 자체입니다. 조명은 시간대와 분위기에 따라 자동으로 변화하는 무드 조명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창문은 전자동 스마트 글라스로 햇빛에 따라 자동으로 농도를 조절합니다.
전체 사운드는 삼백육십 도 입체 음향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영화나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거실 뒤쪽으로는 오픈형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작지만 기능적으로 매우 뛰어납니다. 인덕션 쿡탑, 전자레인지 겸 오븐, 디지털 냉장고, 스마트 수도꼭지가 완비되어 있으며 상단 수납장과 하단 서랍장은 모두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어 조용하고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조리대는 인조 대리석 소재로 열과 오염에 강하며 주방 아래에도 간접 조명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식사 공간은 벽면에 접이식으로 숨겨진 테이블과 의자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할 때만 꺼내 사용할 수 있으며 창가 옆에 위치해 있어 아름다운 뷰를 감상하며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벽에는 터치형 스마트 패널이 설치되어 조명, 음악, 온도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공간은 욕실과 세면 공간입니다. 세면대는 touchless 센서와 항균 세라믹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스마트 미러는 시계, 날씨, 뉴스 등을 표시합니다. 샤워실은 완전 밀폐형 유리 구조로 되어 있으며 천장에서 쏟아지는 레인 샤워 시스템과 body jet 분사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호텔급 샤워 환경을 제공합니다. 화장실은 자동 개폐 기능, 비데, 온열 시트, 탈취 기능까지 포함된 하이엔드 사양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위층은 휴식과 프라이버시를 위한 공간입니다. 먼저 침실은 퀸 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놓여있고 양옆으로는 파노라마 창이 설치되어 있어 누운 채로도 외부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침대 상단에는 별도로 열 수 있는 천창이 있어 밤에는 별을 보며 잠들 수 있습니다. 벽면에는 수납 공간과 간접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독서 등 유에스비 포트도 기본 제공됩니다. 침실 앞쪽에는 라운지 또는 워크스테이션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면 데스크, 접이식 터치 디스플레이, 위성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고속 와이파이까지 갖추어져 있어 이동 중에도 재택근무나 콘텐츠 작업이 가능합니다. 앞쪽 커브드 글라스를 통해 전방 도로를 감상할 수 있어 이 공간은 마치 미래의 조종석 같은 느낌을 줍니다. 모든 기능은 BYD 스마트링크 시스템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조명, 냉난방, 오디오, 주행 정보까지 스마트폰, 음성 혹은 센터 콘솔을 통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 루프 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보조 전력을 충당하며 대형 배터리와 회생 제동 시스템으로 긴 주행거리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당연히 BYD 초고속 충전 인프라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카메라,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졸음운전 감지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크루즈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 조절되며 auto leveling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정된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도 지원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똑똑해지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육 byd 모터홈은 과연 누구를 위한 차량일까요? 바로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이동형 거주 솔루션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유튜버, 여행가족, 은퇴 후 자연을 즐기고 싶은 분들까지 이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을 넘어서 이동하며 살아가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합니다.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담아낸 진정한 미래형 주택이자 교통수단입니다. 더 이상 집을 떠난다 는 개념은 없습니다. 집이 곧 당신과 함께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오늘도 오토 다이내믹과 함께 미래를 향한 여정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는 여러분이라면 이 모터홈을 타고 어디로 떠나고 싶은지 꼭 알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가장 멋지고 혁신적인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토 다이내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